글렌뷰의 맛집 시로이 스시. 시카고 총영사관이 주최한 Classic Korea 음악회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시카고에서 서쪽으로 오십 마일 떨어진 세인트 찰스시의 아카다 극장. 찾아가는 음악회 클래식 코리아의 다섯 번째 연주회. 미국인 성악가가 천구백칠십오 년에 발매된 한국 가요를 한국어로 부릅니다. 한국적 정서를 담은 민요와 가곡, 현대음악도 어우러집니다.
한미 음악가들이 하나가 돼 그리운 금강산을 부릅니다. Classic Korea 음악회는 개관 오십 주년을 맞은 시카고 총영사관이 지역사회를 찾아가는 음악회로 기획했습니다.
And this year, uh, Consulate General Office here in Chicago, we are celebrating uh, fiftieth anniversary. So I found that this is a, a, a quite a sensible idea to, to support such a, a, a small-scale concert uh, by these uh, highly talented Korean musicians, also, uh, uh, some other, uh, invited, uh, uh, artists like you.
Classic Korea 음악회는 지난 유월 이십이일부터 오는 구월 팔일까지 일리노이, 인디애나, 오하이오, 미시건, 캔사스 등 일곱 개 지역을 찾아가는 순회 연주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미 음악가들의 수준 높은 연주뿐 아니라 한국에 대한 퀴즈 시간도 수반돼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적인 정서를 미국 사람들한테 전달을 하면서 또 우리의 한국 클래식 음악가들이 서양 음악을 공부한 다양한 레퍼토리를 가지고 미국 사람들이 또 즐겨하는 브로드웨이 뮤지컬 또는 세계 명곡 등을 이렇게 함께 조화스럽게 우리가 선보일 예정입니다.
찾아가는 음악회 Classic Korea는 오는 십팔 일 캔사스주 오벌랜드 파크 일정에 이어 다음 달 팔 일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에서 순회 연주를 마감합니다. 시카고에서 News Magazine 박원정입니다.